누가 만들어주나요? 누구요? 코요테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서프라이즈였어요. 예. 자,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는 가수 누구야? 코요테와 함께하는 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코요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후. 자, 여러분.
박수!
Hey, ho, hey, ho, hey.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진짜.
오늘 이곳은 대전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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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대코 맥주 축제인데 저 끝까지 진짜 많은 분들이 계세요.
오,
지금 사실 조명이 저희 쪽으로, 무대 쪽으로 많이 쏘고 있어서 저 끝이 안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저기 계셨어요.
오,
정말 많은, 반갑습니다.
맞아. 저 끝에 있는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
이쪽도 너무 많으시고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아, 오늘 정말, 와, 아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laughs> 진짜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해주셨고 오늘 이 대코 맥주축제 개막식이에요.
예. 아, 오늘 개막식이에요.
그 자리에 저희가 오늘 함께하게 된 건데요.
네.
여러분들 즐겁게 축제 즐기시라고 저희 코요테 불러주신 만큼 저희가 무대에서 굉장히 즐거운 노래를 들려드리고 가야 할 것 같은데 첫 곡이 잘못 나와서 네, 여러분들이 김이 조금 빠지지 않으셨을까 걱정이 됐지만 다행히 너무 호응을 잘해주셔가지고 첫 곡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아닙니다. 예. 아, 사실 저도 맥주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김종민 씨 맥주 좋아하시죠?
예. 사실 맥주를 엄청 많이 마셔요.
네, 좋은 소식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그 소식 가르쳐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사실 그 맥주 축제 하면 아무래도 안주도 조금 중요하지만 오늘은 저희 노래가 여러분들의 안주다 생각하시고 오늘 공연 즐겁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오, 맞습니다. 사실 뭐, 코요테 하면 또 이제, 비몽이라는 곡이 좀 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예. 아, 여러분.
비몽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시절이요?
모르실 텐데 저희 노래 두 글자라서 딱 아세요? 그럼 대답은 하시는데 그 불러보실까요?
잠깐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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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잠깐만, 이렇게 알면 안 되는데.
<laughs> 예, 아, 근데, 야, 진짜.
원래 이 정도로 모르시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나나나나를 하면 여러분은 쏴를 해주시면 돼요.
예.
대신 손동작이 하나 있어요.
맞습니다.
손 모양을 만드시고 하늘 향해서 쏴를 외치면서 함께 해주시면 연습해볼까요?
정말로. 쏴! 맞습니다.
5, 6, 7, 8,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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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Seven, eight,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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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좋습니다.
오, 저 뒤에까지 하니까 너무 이뻐요.
진짜 예쁘네요.
예, 이거 진짜.
저희 그 관객분들도 좀 많이 이렇게 찍어주세요.
예.
저희도 붙어주시죠. 매니저님?
관객분들도 좀 많이 찍어주세요.
오. 그리고 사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또 축제니까 오늘 축제인 만큼 여러분들 스트레스 확 풀고 가시고 즐겁게 음악 들으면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직 노래가 다음 곡이 마지막이 아닌데요.
아, 예.
벌써 가시라고.
아니, 아니에요.
자, 일단 여러분 비몽 함께 가볼까요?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주세요.
받으신 분들 내일도 즐기셔야 되고 다음 주 금요일, 토요일도 즐기셔야 되니까 발급 받고 충전하셔서 마음을 사로잡을 2019 대코 맥주 페스티벌. 자, 준비됐답니다. 불금 준비 되셨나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여기까지 나오세요. 그냥 여기까지 나오세요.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Alright? Alright. 준비됐습니까? 자, 뒤에까지 전부 다 머리 위로 put your hands up. 자, put your hands up.
Hi everybody, are you ready for the jump? But first, let me see your hands up and follow me.
안녕하세요. 자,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다 같이 앉아 계신 분도 하세요. 준비됐습니까?
항상 영상을 만들고 나면 뿌듯하다가 영상을 재생하고 나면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구독해달라고 구걸도 하고 싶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아쉬움에 선뜻 이야기도 잘 꺼내지 못합니다. 그래도 한번 구독하기 한번 요청해 봅니다. 나눌맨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좀 더 다양한 일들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눔의 아이콘 나눌맨. 아직은 서투르지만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나눌맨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